정상화할 수 있을까요? 2026년 올해 부동산 시장의 화두는 사실 매매 집값이 아니에요. 근데 정부가 이걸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주택자들은 미리 움직이고 빠졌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똘똘한 채 실수요자인데 돌았으면 또 띠링 날아옵니다. 대출이자 납입이. 와, 미치겠는 거예요. 왜? 이미 집값이 떨어져서 내 투자금을 다 날렸고 대출이자는 계속 내는데 내가 이 블랙홀에서 어떻게 빠져나오지? 정신적으로 미치겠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못 내게 됩니다. 급매물로 팔든가. 근데 급매물도 팔리지도 않아요.
6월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이때 호재성 공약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나올 수 있죠.
네. 그럼 이런 것들이 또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일단은 뭐 안 좋은 얘기를 하진 않겠죠. 지자체장 입장이라면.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정비사업 같은 거 좀 더 활성화할 수 있게 해주겠다. 경기도나 수도권 지방 같은 거는 교통 문제 뭐 이런 호재들이 많이 나올 텐데 국회의원 선거보다는 일단은 좀 약하긴 할 거예요. 구청장이나 물론 뭐 서울시장 선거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 어떤 지금 이런 교통 GTX 같은 이런 걸 얘기해가지고는 사실상 표를 얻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화두가 집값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공급 늘리는 얘기 뭐 이런 얘기에 초점을 좀 맞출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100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엄청난 공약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지자체장들이나 또는 구청장 후보나 시장 후보들 봐도 그렇게 뭐 엄청난 걸 준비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네.
다들 그냥 주택 공급 문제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시장이 그 개발 호재 때문에 막 들썩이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서울시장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물론 현 여당이 이제 어떤 후보가 나올지 뭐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우리 머릿속 또 마음속에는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트라우마 같은 게 좀 있거든요. 서울 같은 트라우마가 뭐냐면 뭐 어떤 사람이 좋고 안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에 대해서 재개발 구역 393개 구역을 다 해제를 시켰거든요. 그게 저는 지금의 서울의 입주 물량 부족을 야기시켰다고 보는데 수도권의 공급 물량이 부족한 건 박근혜 정부 때 신도시 개발을 중단한 부작용도 있고 서울은 박원순 전 서울시장인데 그게 조합원들이 원해서 구역을 해제했으면 괜찮은데 저도 최근에 좀 취재도 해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오더가 내려오잖아요. 시장이 구역을 해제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 조직 문화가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무조건 해야 되는 문화다 보니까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동의를 받았대요. 동의서를. 실제로 조합원들한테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데 쪽수를 채워야 되니까 그 담당자가 그 구역에 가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냥 사인 받아가지고 동의로 허위로 채워서 구역을 다 해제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이게 진짜 그럴지 안 그럴지는 모르는데 오세훈 서울시장은 신통기획이라든지 뭐 이런 걸 추진하는데 만약에 바뀌게 되면 와, 구역이 전면 중단되나? 다시 또 젠트리피케이션 우려 때문에 뭐 고도 제한 다시 35층으로 내리고 야, 이런 일이 발생할까에 대한 약간 두려운 마음은 있거든요. 그래서 여당 같은 경우는 이 두려운 마음을 좀 해소하는, 아, 우리는 그때와는 달라라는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우려가 저는 좀 꽤 큰 것 같아요, 시장에는. 그래서 개발과 서울은 이제 도심 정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공급이 사실상 그밖에 없잖아요.
네.
물론 유휴부지 개발도 있는데 저는 둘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 유휴부지도 열심히 하시고 정비사업도 열심히 하시되 서울은 그래도 정비사업이 사실은 좀 더 효과적이고 도시 미관 차원에서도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만약에 시장이 뭐 연임이 될 수도 있고 교체가 될 수도 있는데 저는 똑같이 해야 되는 정책이라고 봅니다. 혹시라도 바뀌어서 이걸 뒤집어 버리게 되면 또 신뢰를 잃어버리거든요. 그래서 해야 될 일은 좀 하자.
네.
그리고 유휴부지도 하자. 물론 용산은 의견이 좀 분분하긴 합니다. 용산에 임대 아파트 짓는 게 맞느냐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용산은 저는 좀 글로벌 도시답게 좀 업무시설로 좀 개발하고 아니면 저 개인적인 바람은 이 저 혼자 뇌피셜인데 우리 한전 부지 왜 현대가 짓잖아요.
네. 네. 네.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로. 용산도 차라리 민간한테 매각하면 한 20조는 받지 않을까요? 한 30조?
더 받을 수 있겠죠.
20, 30조 받으면 30조 정도만 받는다고 치면 30조 가지고 저는 GTX, B, C 조기 착공해서 빨리빨리, 물론 B는 공사하고 있는데 돈 투입하면 빨리 할 수 있으니까 교통망 빨리 해주고 3기 신도시 반값으로 그 돈이면 반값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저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공급은 늘려야 되고요. 수요도 분산하는 정책하고 지자체장 선거에서도 이렇게 좀 누가 되더라도 할 수 있는 이런 공약들이 좀 나와주면 선심성 행정 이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네. 자, 토허제 얘기도 사실 좀 한번 해보죠. 네. 토허제에 관해서도 좀 말이 많은데
많죠.
뭐 강남이나 뭐 마용성 이런 데 이제 좀 인기 있고 과열된 데들을 묶는 거는 뭐 이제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노도강이나 뭐 저쪽 구로구, 금천, 예, 이런 데, 그 다음에 경기도 일부 지역 이런 것들을 묶인 데들은 좀 억울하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금강. 네. 억울하죠. 당사자들은 억울할 겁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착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르지도 않았는데 사유재산이잖아요.
네.
내 집을 내가 사서 그렇잖아요. 내 집이니까 비워두면 죄가 되나요? 비워둘 수도 있고 아니면 미국 갔다가 1년 후에 들어와서 살 수도 있고 내가 거주할 수도 있고 전세 줄 수도 있고 내 마음이지. 내 집인데 사유재산인데 국가가 몇 달 내로 입주하랍니다. 2년 동안 살아랍니다. 근데 그렇지 해야지. 우리 국민들은 착해서 따라갑니다.
네.
그래서 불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가는데 저는 국가도 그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불합리한 규제잖아요. 그러면 물론 명분이 있죠. 아, 집값 상승 확산을 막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좀 이해해 줘라면 적어도 그 지역 주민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좀 미안한 마음은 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좀 미안해. 근데 아무래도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 다 번지게 되고 사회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우리 청년들의 미래가 주거 안정이 불안하니까 좀 참고 기다려줘. 안정이 되면 정상화 시켜줄게. 저는 이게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정상화 할 수 있을까요? 토제 풀 수 있을까요? 못 풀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
왜냐하면 묶기는 쉬운데 규제라는 거는 묶기는 쉬운데 풀기는 어렵거든요. 풀면 풍선 효과 생깁니다.
그렇죠. 부작용 <laughs> 생기죠.
진짜 이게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작년 2025년 2월에 굉장히 시험적인 파격적인 규제 토제를 한번 풀어봅니다.
네.
난리가 났잖아요. 그게 아직도 이제 회자가 되고 있는데 한번 봤죠.
네.
야, 푸니까 난리가 나네. 그것도 물론 서울이 똘똘한 채 지역이기 때문에 난리가 될 겁니다. 왜? 항상 약한 고리를 파고들거든요. 그러면 지금 노원구를 풀게 되면 약한 고리를 파고들 겁니다. 노원구 폭등하고요. 뭐 다른 데를 풀면 이제 폭등하게 돼 있는데 결국에 그럼 언제까지 갈 것인가? 토호제가 제 기억으로는 이제 동부터 적용이 됐는데 2020년, 2021년부터 적용이 됐거든요. 최장 5년인데 지금 5년 됐잖아요. 아직도 풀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10년? 20년? 이제 서울은 그러면 전세 끼고는 이제 영원히 못 사는 집이 되면 세입자 결국 돌고 돌아서 집주인이 거주해야 되면 결국엔 서울은 돈 있는 집주인이 사는 도시, 경기도 인천이나 지방은 세입자가 사는 도시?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에 대해서 저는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타이밍을 한번 놓쳐서 그렇습니다. 2022년 말, 2023년 초 원희룡 장관 때 일상대책 발표될 때 그때 토호제 풀었어야 됩니다.
네.
같이 서울시하고 합의해가지고 집값이 떨어졌을 때 유일하게 풀 수 있거든요. 그 타이밍을 놓치니까 왜? 그때 풀었다가 올라가면 다시 규제를 해야 효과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계속 이제 트윗을 하잖아요. 계속 메시지가 나오는데 저는 처음에는 이거 어떤 메시지지? 분석도 하고 야, 이거 중과세 되면 어떻게 되지 했는데 이제 한 일주일 지나고 나니까 피로가 누적이 되니까 또 나왔어. 아, 이거 아, 알겠다고요. 그냥 중과세 하는 거 알겠으니까요. 제발요. 이제 뭐 부모님한테 학원은 땡땡이 치고 애가 걸렸어. 처음에는 잘못한 거 알죠? 야단 맞아. 일주일 내내 한 달 동안 부모님이 밥 먹을 때마다 너 학원, 학원. 그럼 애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알겠다고요. 제발. 이런 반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반응이 나오면 안 된다. 그러면 토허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토허제를 저는 차라리 이렇게 좀 풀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법으로 어떤 자동 기준을 좀 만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상승률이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 투기과열지구처럼 뭐 어떤 기준이 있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실질적인 기준을 만들어서 너무 과하다 싶으면 자동으로 토허제가 딱 적용이 되고 3개월, 6개월 모니터링해서 뭐 거래량이나 상승률이 안정이 되면 자동으로 좀 풀리는 걸 한다면 그 지자체나 국토부도 부담이 좀 덜할 거잖아요. 묶었다 풀었다의 효과가 있지 계속 두들겨 패면 내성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미 강남 3구, 용산구 보게 되면 강남 3구, 용산구에 토지거래 허가 때문에 집을 못 산다? 못 판다? 이런 거 보셨나요? 그냥 원래 그랬나? 투기과열지구는 2017년부터 규제 적용이 됐거든요. 강남은. 이제 친구가 돼가지고요.
네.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은 강남은 원래 있는 줄 알아요. 강남은 원래 그런데 아니야. 원래 불편하고 원래 살기 힘들고 원래 거주해야 되는 대로 알아. 이게 익숙해져서 내성이 생기고 원래 그런 줄 알면 규제 효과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거기 없었으면 더 많이 올라갔어. 진짜 더 많이 올라갔을까요? 그럼 원베일리가 72억에 2025년 상반기에 이제 한강뷰가 나오는 거 거래가 됐는데 그게 80억, 90억 가던가요? 시장에는 나름대로의 그 메커니즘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격이. 생각을 해보게 되면 원베일리 34평 전용 84 100억 주고 살 바에는 못 사겠어요? 압구정 재건축 좀 큰 거, 면적 큰 걸 사든가 차라리 건물 사서 월세도 받고 땅값 올라가는 게 낫지. 원베일리 아파트를 100억 지금 상황에서 10년 후에는 100억이 갈 수는 있겠으나 그 사람들은 다 생각이라는 걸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맡겨두면 이제 그렇게 자동으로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왜곡이 되는 거고 결국에는 아마도 이렇게 될걸요? 토허제 계속 하잖아요. 지방에서 아마 그럴 겁니다. 서울은 입주해야 된대. 아, 그래? 이사 가자, 여보. 실제로 제가 봤습니다. 이사 오더라고요.
네.
왜? 아니, 우리 애들이 다 서울에 살고 있으니까. 애도 봐줘야 되는데, 여보. 이번 기회에 우리가 정리하자. 당신 은퇴했잖아. 부산, 대구, 광주 정리하고 우리도 서울 가서 살자. 우리도 서울 가서 애 옆에서 애도 봐주고 사는 게 인생이 뭐 있어. 그냥 행복하게 이렇게 가족끼리 살아야지. 명분 있잖아요. 돈 있는데. 그럼 실거주합니다. 원래 사놓고 전세를 끼고 사면 그 물량이 전세로 나오거든요.
네.
그럼 좋은 지역에 세입자가 들어갈 수 있는 집이 나오는데 이제 들어가라고 하다 보니까 사실 세입자들은 저는 더 힘들어질 거고요. 2026년 올해 부동산 시장의 화두는 사실 매매 집값이 아니에요. 전세 월세는 아니에요. 근데 정부가 이걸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뭐 정부가 고민 <laughs> 많이 하겠죠.
고민되죠.
네.
솔직히 우리가 국토부 장관이나 대통령이라도 사실 해결하기 힘든 문제 아닐까요?
그렇죠. 저도 뭐 이현철 국토부 장관이나 이런 얘기 많이 댓글에서 보는데 저도 거기서 제가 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의견을 많이 낼 수는 있어도 막상 또 정책을 하게 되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자, 이게 경매 얘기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말에 임의경매 신청 건수가 11년 만에
네.
최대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는 지금 뭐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렇게 경매가 쏟아지는 현상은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
네. 일단 임의경매, 강제경매가 있는데요. 임의경매라고 한다면 한마디로 이제 그겁니다. 은행에서 돈 빌리고 은행이 이제 건저당 잡았는데 원리금 못 갚으면 은행이 이제 그냥 소송 없이 바로 넘기는 게 임의경매입니다. 그 얘기는 대출이자 못 갚았다는 얘기예요.
네.
영끌했는데 쉽게 말하면 영끌했는데 대출이자 못 갚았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임의경매가 늘어난 거고, 강제경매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이제 세입자한테 전세금 받았는데 전세금 역전세 생겨서 못 돌려주니까 세입자가 소송해가지고 판결문을 받아서 경매 넘기는 게 이제 강제경매입니다. 뭐 둘 다 좋은 상황은 아닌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착시 현상이 뭐냐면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정부도 그렇게 얘기하고 우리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막 집값 올라, 지금 오르는 얘기하는데 어디가 올랐을까요? 올라가는 데만 올랐습니다.
네.
서울도 다 올라가지도 않았고요. 통계를 한번 보게 되면 실제로 제가 어떤 칼럼을 봤는데 2021년과 2025년에 이제 그 서울과 여러 가지 상승률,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21.5% 상승을 했습니다. 통계입니다. 그냥 통계니까 강남은 더 오르긴 했겠죠. 21% 올랐고, 냉면 가격 봤는데 제일 재밌더라고요. 여의도 냉면이 2021년에 한 12,000원 정도 했답니다.
네.
지금 15,000원에서 18,000원 정도 합니다. 한 40% 정도 올랐고, 브라보콘 얘기하더라고요. 1,800원 했는데 2,500원이랍니다. 그래서 38% 정도 올랐고, 아파트 공사비는 한 68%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서울 아파트가 전국은 더하고, 전국은 뭐 20 몇 퍼센트, 21이 아니라 전국은 거의 뭐 제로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곳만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양극화의 문제고요. 그럼 경매가 늘어났다? 영끌에서 못 버텼다는 얘기는 2020년, 2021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전국이 다 올랐고 서울 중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쫙 번져서 지방의 중소도시들, 뭐 경산, 뭐 이런 데까지 다 올랐습니다. 막 영끌했습니다. 왜? 야, 지금 아니면 안 돼. 그냥 물 들어왔을 때 막 그때 분위기가 거의 코스피 5천 막 흥분했을 때보다 더한 분위기인데 뭐 안 하면 너 왜 안 해? 너 왜 집 안 사? 막 지방에서도 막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네.
그렇게 사신 분들이 이제 2022년 말 금리가 올라가면서 꺾였고 아직도 회복이 안 됩니다. 아직도 하락 구간이 지방에서는 무지하게 많고요. 미분양도 무지하게 많습니다. 소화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집값 떨어지면 이제 두 가지 고통이 따라오는데 저도 이제 옛날에 이제 해봤죠. 옛날에 이제 젊었을 때 30대 때 이제 투기라는 걸 좀 해봤는데 고백을 합니다. 이게 집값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일단은 내가 투자한 원금이 다 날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11억에 샀는데 8억이 되면 내가 3억 가지고 레버리지 일으켜서 샀다라고 치면 원금이 다 날아갑니다.
그렇죠.
그럼 심리적으로 내 돈이 다 사라졌어요. 이제 빚만 남았어요. 이 껍데기만 남았는데 대출이자는 은행은 얼마나 정확한지 까먹지도 않고 문자가 날아옵니다. 대출이자 납입일이라고. 그래서 막 힘들게 해서 대출이자 내고 한숨 돌리고 나면 또 문자 옵니다. 한 달이 왜 이리 빠르지? 회사 사장님 마음이 이런가? 돌았으면 또 띠링 날아옵니다.
네.
대출이자 납입일. 이걸 한 6개월 하고 나니까 와, 미치겠는 거예요. 왜? 이미 집값이 떨어져서 내 투자금은 다 날렸고 대출이자는 계속 내는데 내가 이 블랙홀에서 어떻게 빠져나오지? 정신적으로 미치겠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못 내게 됩니다. 급매물로 팔든가. 근데 급매물도 팔리지도 않아요. 신기하게도 서울은 집값이 올라가니까 막 사려고 하잖아요. 지방은 안 사려고 합니다. 사람 마음이 똑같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은행 이자 못 내게 되니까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다는 얘기는 저는 정부 정책 당국자들도 서울 한강벨트 상승에만 지금 꽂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토허제 적용해도 인정하는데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지방은 더 풀어줘야 돼요. 세컨 홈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저는 오히려 지방은 전면적으로 아예 모든 걸 다 풀어줘도 모자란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전히 스트레스 DSR 3단계 유예만 시켜줬지 2단계 시행되고 있거든요. 저는 지방에서 웬 스트레스 DSR이야? 이게 뭔 말이야. 진짜 주택수도 저는 지방은 다 빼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앞으로 보유세 올라갈 거잖아요. 서울에 집 가진 사람 중에 지방에 아파트 가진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보유세 부담이 늘어난다? 다주택자들 중과세 한다라고 하면 뭐부터 팔 거예요? 지방집부터 던져요. 안 그래도 지방에 미분양 많고 안 그래도 시장이 지금 하락인데 여기서 보유세 피하려고 중과세 피하려고 매물 던지게 되면 지방은 더 침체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에는 저는 정부가 너무 강남에만 꽂혀 있다 보니까 강남 잡기가 정치적으로 뭐가 유리한지 그건 모르겠으나 전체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다. 강남이나 한강 벨트만 많이 올랐다는 점은 우리가 좀 인지를 좀 해야 되고요. 여전히 임의경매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그때 사신 분들이 어려운데 어떤 분들은 그 누가 연결하라고 했냐라고 이렇게 냉소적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시장 분위기를 보게 되면 저는 영끌하신 청년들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사회 분위기가 왜 그때 집값 올라가게 정부가 그러면 문재인 정부가 왜 진작 집값 잡지 못했나? 박근혜 정부부터 시작해서 왜 공급을 꾸준하게 못했으며 지방 경쟁력 강화는 왜 못했나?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이거는 무리해서 집 사신 분이 얼마나 불안했으면 그때 분위기상 그렇게 샀을까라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야지 그걸 그렇게 냉소적으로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이 문제도 저는 역시 똑같이 돌아가게 된다면 이거는 좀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앞서서 이제 우리 토호제 얘기하면서 억울한 지역 얘기했는데 그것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한강벨트하고 경부벨트, 과천, 분당, 용인, 수지 정도를 전체로 해석하면은 저는 좀 곤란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토허제로 안 묶인 지역 있잖아요.
네네.
그거 거기가 또 이렇게 들썩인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예, 거기도 또 묶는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풍선 효과. 네네. 오르면 묻겠죠. 지금 이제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이 그 폭풍 트윗을 해가지고 판을 완전 지금 세금으로 뒤집어 버렸잖아요. 뒤집지 않았다면 저는 올랐을 것, 더 올랐을 것 같습니다. 그 배경 중에 하나가 노원구가 이제 1월부터 좀 많이 올랐거든요. 올해 1월 노원구가.
네.
그래서 미미삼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25년 12월에 9억 6천만 원 전용 59가 거래가 되다가 1월에 11억 거래가 되고 호가는 12억, 12억 5천 막 그러면 그리고 부동산은 통계를 보더라도 노원구가 이게 쭉 1월 달에 많이 올라갔습니다.
나도로.
그러면 노원구가 서울의 거의 대표적인 외곽이잖아요.
네.
상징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노원구라는 관문이 뚫리는 순간 경기 인천으로 번집니다. 과천, 판교, 분당은요, 여기는 경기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으로 볼 때는 마포급으로 그냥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한강벨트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럼 노원구가 뚫리면 이제 경기 인천으로 뚫리게 돼요. 그러면 안 올랐는 지역들 다 생각을 해보자고요. 토호제 적용이 되죠. 그럼 우리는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토호제가 아닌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고 대출이 15억 아래 구간만 6억이 나오잖아요.
네.
그럼 돈 없는 분들은 물론 20억 넘어가게 되면 2억밖에 안 나오니까 그건 모르겠고, 그럼 15억 아래 구간에서 신축 아파트가 좋잖아요. 요즘 다 알죠. 얼죽신. 그럼 신축 아파트 15억 아래 구간에 신축 아파트의 토호제가 아닌 곳을 찾아보게 되면 그쪽으로 수요자들이 눈길을 갈 수밖에 없죠. 너 왜 집 사? 다 수요자들도 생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필요하고, 필요하다면 이제 구매 욕구라는 게 생기게 되면 이제 그다음부터 따지게 되죠. 뭘 따지냐면 자기 자본, 대출, 전세 끼는 게 이제 구매 능력인데 이 세 가지에 맞춰서 집을 사거든요. 근데 서울은 또 강남이나 이런 데는 규제도 많고 못 사. 그럼 어디 사겠어요? 내 돈에 맞춰서 살 수 있는 데가 뭐 예를 들어서 일기 신도시 중에서는 뭐 산본, 중동, 일산, 선도지구 지정된데 사실 전세 끼고 한 3억이면 살 수 있거든요. 거기 살까? 신안산선 뭐 라인 안산에 뭐 그런 구축 아파트들 살까? 거기는 1억 2억 줘도 사거든요. 인천 신축 아파트 뭐 검단이나 청라나 이런 데 보면 거기도 전세 끼고 살 수 있어요. 한 3억 정도면 신축 아파트 사고 실입주에도요. 검단 신도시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가 8억 안 하거든요. 전용 84가 신축 아파트가. 그러면 3억 4억 있는 사람이 대출 3, 4억 받아서 들어갈 수 있어요. 홍대 입구까지 지하철 타도 한 3, 40분 하면 움직이거든요. 그런 쪽으로 쓰는 시장이 충분히 움직인다. 움직이는 이유는 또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우리가 또 안 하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죠.
네.
주식도 떨어질 때 누가 사요? 그러면 집값도 입주 물량이 부족해. 2028년까지는 무조건 부족합니다. 2026년 올해 입주 물량이 2025년 대비 한 40% 정도 줄어들잖아요. 민간 아파트들은. 2027년, 8년 되면 더 줄어듭니다. 유동성? 사실 유동성 장이죠. 집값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 물론 뭐 상법 개정이라든지 정부 정책을 잘한 부분 뭐 인정 있습니다만 오직 그것만 상법 개정해서 5천까지 갔을까? 결국에는 뭐 유동성의 힘에 또 AI 반도체 흐름을 잘 탔기 때문에 5천까지 갔는데 결국엔 저는 유동성이라고 보고 있네요. 금값도 유동성이고 지금 2월 2일이었나요? 주식 한번 쭉 떨어질 때 있었는데 이유가 좀 어처구니 없더라고요. 미국의 그 연방준비 이사회 의장 누구 지명을 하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대. 아, 비둘기 같은데 매파 같아. 매가 비둘기 옷 입은 것 같아. 뭐 이런 거거든요. 단순히 그 이유만으로 이게 그렇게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게 얼마나 유동성이 지금 취약한 구조인가를 우리가 좀 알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결국에 저는 유동성이 공사비 많이 올라가죠. 환율 지금 문제잖아요. 최근에 약간 좀 안정이 됐는데 기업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1,600원까지는 각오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죠. 공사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건비 올라야 돼. 그렇게 따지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이제 답이 나온 거예요. 그럼 필요한 실수요자들은 돈이 되면 이제 사야죠. 사야 되는데 정부가 지금 규제에 막 세금 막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니까 잠깐 지켜볼 뿐인 거지. 근본적인 흐름 자체가 바뀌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필요한 사람들은 사요. 사지 마. 서울에 규제 많아? 다른 데를 사기 때문에 저는 경기 인천 지역들도 번져 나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저는 대통령께서 계속 트윗하면서 판을 뒤집으려고 하는데 그 후속 대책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부동산 시장 또 근데 결국에는 이게 투기꾼이냐? 쟤는 최근에 다주택자들이 주택수 늘리는 건 거의 못 봤습니다. 뭐 저한테 안 찾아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 연락이 오거나 찾아오는 분들은 다 실수요자들이에요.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사는 시장에 대해서 정부가 다주택자 규제 프레임을 적용한다는 게 과연 얼마나 먹힐지. 제가 앞서서 2016년, 17년에 다주택자들이 많이 움직였다고 했잖아요. 결국에 집값이 우리가 폭등이라네 말을 쓸 때 사회 문제가 될 때는 누가 움직여서 사회 문제가 되냐면 무주택자들, 실수요자들이 한꺼번에 움직일 때 부동산 시장이 요동을 치거든요. 2020년, 2021년. 뭐 작년에도 마찬가지고요. 진짜 이걸 다주택자를 투기로 봐야 될지는 뭐 전세를 공급해주는 뭐 역할도 하지만 어떻게 됐든지 다주택자들은 미리 움직이고 빠졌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똘똘한 채 실수요자인데 정부가 여전히 다주택자 규제를 외치고 있는 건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